정현아, <laughs> 오늘 그걸 할 거야. 나 너무 나오니? 앉아봐. 잠깐만 앉아봐. 비교 좀 들어가자. 응. 그래서 지금 고민되는 게 여기랑, 그치? 지금 이중턱이랑 어디야?
이중턱.
이중턱? 응. 그 턱은 되게 이쁘게 빠져 있어가지고, 근데 불균형 여기가 조금 더 많이 크거든? 지금 턱 자체는 여기보다 균형 좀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. 아. 한쪽만 하고 나서 바로 해서 보여줄 거야. 응. 들어갈게. 괜찮아?
네, 괜찮아요.
느낌은?
약간 따끔따끔한 느낌 드는데 안 아파요, 거의.
안 아파?
네.
뭐 뜨거운 느낌이나 이런 건 없지?
네, 뜨거운 느낌은 하나도 없어요.
어. 혹시 중간에 막 뜨겁거나 그런 꼭 말해야 돼.
아, 네.
어디 있더라?
3층, 4층.
3층이었나? 지금 이쪽에 106샷 정도 들어갔어.
네.
내가 지금 사진 찍어서 바로 보여줄게. 꺼질래?
이거
지금 이쪽이 한쪽, 이쪽이 안 한쪽. 너 얼굴이 되게 작구나. 한쪽 각도랑 안 한쪽 각도 좀 다르죠? 받을만 하지?
네, 하나도 안 아파요.
이게 마취크림을 바른다고 해서 절대 안 아픈 게 아니거든?
음.
다른 사람들 왜 마취크림 바르고 하는지 모르겠어. 옆으로 다시. 근데 하고 나서 좀 한 일주일 정도는 욱신욱신 할 수 있어. 세수할 때나 뭐 그럴 때.
네.
궁금한 거 있어 혹시?
효과는 바로 나오나요?
내가 방금 찍었잖아.
아,
그거 지금 사진 보여줄 거고, 그냥 한쪽 나머지 지금 좀 처져 있었잖아.
음, 네.
반대쪽은 내가 지금 올려놨는데 그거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된 거 효과 바로 보여줄 거야. 리프팅 효과는 바로 한 직후에 나타나는데 이제 얘가 이제 쭉쭉쭉 들어가면서 스마스층까지 들어가면서 중간에 이제 진피층을 또 뚫고 지나가.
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거기 콜라겐 재생 같은 것도 얘가 도움을 주기는 하는데 콜라겐 재생 같은 건 그렇게 드라마틱하진 않아.
음,
근데 좀 웃긴 게 리프팅 효과 같은 경우는 한 직후부터 바로 나타나면서 한 달 정도 지나면 벌써 서서히 좀 처지기 시작하는데 콜라겐 재생 효과는 이제 벌써 3개월쯤 돼서부터 나타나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슈링크 효과가 각각 좀 차이가 나면서 나타난다고 해야 되나?
음,
근데 원래 이제 슈링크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리프팅 때문에 받는 거니까 리프팅 효과로 따지면은 시술 직후부터 해서 한 달 정도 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.
음,
지금은 어때?
지금도 괜찮아요.
괜찮아?
네.
정면 볼까? 응. 입 다물고. 에너지 좀만 높일 거야. 좀 아플 수 있어. 너무 아프면 꼭 말하고. 괜찮아?
네.
안 아파? 아까보단 좀?
음. 아까보단 조금 더 찌릿찌릿한 느낌. 눈가는 조금 아픕니다.
눈가는 좀 아파? 이게 원래 광대 쪽 하면 아프거든?
아,
야, 너 피부가 되게 건조한가 봐.
네, 맞아요.
정면 볼까? 응.
음.
우리 이거 비교를 해보자. 다시 지금 보여줄게. 지금 아까랑 비교했을 때 여기 그 각도랑 지금 여기 오른쪽 각도랑 똑같아졌거든? 잠깐만 이것 좀요. 가지고 있어줄래요? 지금 각도를 보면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랑 아까랑 비교했을 때 똑같죠? 아까는 여기 각도가 했을 때 딱 올라갔었는데 여기는 좀 처져 있었잖아요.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같아진 거 확인 가능하시죠? 조금 말해. 고개 왼쪽으로 살짝 돌려보자. 이렇게.
느낌 어때?
지금 괜찮아요.
괜찮아?
아무 느낌도 안.
뜨거우면 꼭 말하고.
네. 저도 조금 아파요.
너무 아파 혹시?
괜찮아요.
괜찮아? 이걸로 내가 조금 더 지금 이건 6mm짜리 팁이야.
네.
그래서 지방 쪽 타겟으로 해가지고 좀 지방 좀 녹일 거야, 이걸로.
네.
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고개. 와, 우리 효과 진짜 볼게. 지금 효과 보여줄게. 지금 방금 브이슈링크 지나간 자리 각도 한번 보시겠어요? 여기랑 반대쪽 좀 또 다르죠? 아까 또 잡아놨었는데 좀 더 얄팍해진 거 보이시죠? 고개 오른쪽으로. 아파?
네, 좀.
어찌? 많이 아파 혹시? 지금 여기는?
여기도 괜찮아요.
괜찮아? 그지? 기침 나오지?
네.
Operation completed. 좀만 더 할게. 정면 볼까? 아까도 여기가 조금 더 많이 볼이 좀 처져 있어가지고 좀 여기를 더 많이 할 거야.
네.
많이 아파?
네.
좀만 참자. 효과를 위해서. <laughs> 아, 됐어. 지금 양쪽 다 들어갔는데 아까 여기 각도보다 여기가 조금 더 처져가지고 각도가 이랬잖아요. 지금 동일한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잡아드립니다.